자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BJ 김택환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그랑프리를 제가 좀 해볼까 합니다. 과연 김택환이 단시간에 얼마나 점수를 찍을 수 있을지 한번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Let's get it! 가자. 자, 일단 저는 황금기사를 타고 가겠습니다. 1500점이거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시간에 한 몇 점까지 찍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지금은 점수가 낮기 때문에 1등 연승 가야죠. 예. 안 그렇습니까? 와, 근데 몇 바네요, 이거. 그랑프리가 몇 바로 나왔네요. 괜찮네요. <coughs> 몇 바 좋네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, 혼자 달리니까 뭔가 쓸쓸하군. 혼자 달리니까 쓸쓸하군. 이 친구들 달리고 있는 거지. <clears throat> 근데 님들 뒤에 분들 기다려줘야 될까요? 뒤에 분들 기다려줘야겠지? 내 혼자 꼴이 나면 좀 미안한 것 같은데. 인정? 기다려줘야 되지 않을까? 그래도 기다려주지 말라고? 왜? 아, 올리타 해야지 점수를 많이 받는다고요? 싫어요? <clears throat> 올리타 해야지 점수 많이 준다고요? 아, 끙끙이가 올리타라고? 알았어. 그러면은 시청자분들이 올리타를 원하는 거니까 올리타 하겠습니다. 그러면 나 아까 실수 안 하고 그냥 빨리빨리 갈걸. 뭐 일단 첫 게임은 바로 이 연승도 표시되나요, 근데? <clears throat> 바로 골이 나겠습니다, 이거. 그러면 올리타죠, 이거 당연히.
근데 기다려도 뭔가 겁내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, 이거는. 사랑합니다. 김택환이냐? 됐어요. 맞아요. <laughs> 와, 71점 미쳤네? 진짜 점수 많이 주네. 와, 대박. 나 71점 처음 받아봐. 와, 뭐야? 71점이나 줘요, 점수. 실화예요? 진짜 올리다 시키니까 많이 주네. 오. 아, 그럼 빡겜 해야겠네요, 그냥. 맞죠? 그럼 빡겜 해야겠네. 오케이. 와, 이분 차 약간 마세라티 같아. 마세라티. 이분 차 약간 마세라티 같은데. 아, 또 직직이야? 아, 직직만 두 번째네. 그럼 아까보다 빡겜을. 빡겜을 가자이. 근데 그렇다고 별로 안 빠르네요. 아니, 손풀기판이라서. 손풀기판이라서. 오, 야스. 오!
자, 택환스럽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3, 2, 1, 아우. 마무리. 좋아요. 택환이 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올타네요. 이번에는 60점이네요. 자, 두 판 만에 131점 올렸습니다. <laughs> 두 판 만에 131점. 이거 2000점 금방 찍겠는데? 자, 다음 판 하면 이제 1700대 되겠다. 자, 이 방에 그 점수대가 1800점대가 두 명 있어요. 3명 있네. 아닌가, 2명인가? 아! 뭔 놈의 직직만 나오냐? 야, 장난해? 이 맵 직직만 있어요, 여러분들. 뭐야, 이거? 아, 싫어해요? 아니, 직직만 나오냐, 왜? 이번엔 따라온다. <clears throat> 님들, 맵 직직만 있는 거 아니지? 와. 오, 잘 따라온다, 2등. 야, 2등 잘 따라오는데. 오, 2등님 잘 따라와. 야, 2등님 잘 따라온다. 그래, 이렇게 따라와야지 재밌지. 야, 2등님 다 따라왔는데?
<clears throat> 야, 2등님 잘 따라옵니다.
택환 형님.
아이고, 우리 세연양께서 1등 3번 했다고 150점을 됐나요, 맞나요? 좋아요. 승이 살아있네, 최고. 1등 마무리하고 이 플레이를 세연양에게 바칩니다. 대뿅. 나타매. 좋습니다.
와, 뭐
자, 55점 받았어요. 또 이제 1700 다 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제 그랑프리가 시간이 11분 남았거든요. 11분 안에 한번 2000점 찍어보겠습니다. 가능하겠는데, 이거? 여러분들 가능할 것 같은데요, 진짜? <clears throat> 세연양 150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9분 남았어요.
자, 9분 남았습니다.
59분.
자, 팩토리 좋아요. 좀 짧은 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. 빨리, 빨리 끝내게. 오, 시아트. 부스 못 썼다. 오우씨, 무서워, 파라곤. 파라곤 형님, 무섭습니다. 왜 그러세요? 파라곤 형님, 무섭습니다. 왜 그러세요? 짜이! 에이, 지면 안 되죠, 형님들. 됐나요, 맞나요? 좋아요? 쓰고 살아있네, 최고. 1등 마무리하고요. 이 플레이를 세연양에게 바치고요. 150개 나있다. 감사합니다. 4연승 좋아요. 자, 273점 남았는데 가능할까, 이거? <laughs>
점수 뭐야?
팩토리 또 나와라. 팩토리로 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. 4연승.
자, 8분 남았거든? 8분 안에 클리어해보자.
69번 했나?
보자. 4, 6, 8, 10, 한 4판 할 수 있거든? 4판 다 60점씩 받으면 6, 4, 24. 어? 가능하겠는데, 잘하면? 4판 다 해서 고점수 받으면 가능하겠는데? 가능하겠는데, 이거 잘하면? 아, 왜 나가? 헐. 훼손도 나온다고? 이건 좀 당황스러운데. 근데 일단 막자 모드를 많이 해서 훼손도 가능합니다. 오, 야야야. 뭐하니? <clears throat> 너 막자를 왜 거기서 하니? 이건 막자 모드가 아니다니. 이건 막자 모드가 아니라니. 오, 야야야, 잠깐만! 설마 지는 거 아니지? 101. 장난치면 안 돼요. 어? 잠깐만. 야! 잠깐만! 와. 이걸 지다니. 말도 안 돼. 아, 그래도 25점. 아, 이거 미션 실패다, 이거. 아, 근데 훼손이 나올 줄 몰랐네. 아, 훼손은 사실 제가 막차 모드 하지만은 항상 레키로 하는 거라서 <clears throat> 모르겠네요. 자, 빨리 고려하자, 빨리. 아씨, 노르테유 허공에 하니까 이런 거 안 나오나? 그랑프리가 10시까지라서, 예.
책.
네.
맥폰 확인해.
야, 뭐야, 이 맵은 또! 잠깐만! 엥? 와, 이런 맵도 나온다고요? 와, 맵 뭐냐? 이 빌드를 어떻게 짜냐? 와, 이 맵은 답 없는데요, 진짜. 허허, 이런 맵이 나오면 이거는 큰일 났는데. 와, 맵 뭐야, 이거 도대체. 빌드가 있습니까, 이거는? 오우, 씨. 제 2등 맞아. 안 돼! 2등. 이 맵 뭐 빌드를 어떻게 짜야 돼, 이거, 씨부레. 아니, 이 맵 뭐야? 야, 이건 뭡니까, 여러분들? 이런 맵도 나온다고? 와, 3분 남았네요. 자, 1800까지만 딱 찍자. 와, 이 맵은 좀 의문이네. 와, 이 맵 연습해야 되나? 자, 다음 판이 마지막이네요. 근데 빨리 끝나면 한 판 더 할 수도 있다. 잘하면. 빨리 끝나면. 여기 2000점짜리 없나? 아, 씨, 아직 점수가 내가 낮아서 그런가? 점수 높은 사람들을 만나야지 빨리빨리 올라가는데. 아, 익스네요. 가자. 나의 맵이군.
아이씨, 올리타 못 가겠다. 뒤에서 사고 많이 나면 올리타 강할 수도 있겠는데. 아무리 익스라고 해도 올리타는 힘들죠. 뒤에 잘 따라오니까. 오야야. 허허, 왜 이러냐.
Cold never bothered me anyway. It's funny how some distance makes everything seem small. Fears that once controlled me can't get to me at all. Time to see what I can do to test the limits and break through. No more, no rules for me.
대단히 좋아요. 지금 살아있는 최고 1등 마무리하고요. 이 플레이를 시청자분들께 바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1800이네요. 에이, 300점밖에 못 찍었네. 대략 한 10, 20분 정도 했거든요. 20분 정도 했는데 1800밖에 못 찍었네요. 까비 아깝소. 아, 근데 점수를 많이 안 주네. 이제 점점. 끝났다이. 그래도 은메달 됐다. 자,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최고.
Let me hear you say, oh!